세종교육 소식을 가장 빠르고 편하게 만나는 시간, 바로 여기 세종교육 온 소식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교육뉴스 배달부로 변신한 저는 반곡유치원 교사 윤지혜입니다. 자신의 꿈과 미래를 설계할 때 중요한 출발점이 되는 것, 바로 고등학교 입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첫 소식은 세종시 고등학교 입학의 모든 것들을 다 알려드리는 특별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상담의 달인 세종시교육청 신세일 장학사님이 여러분이 궁금해하고 꼭 알아둬야 할 내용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총정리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응답하라 세종교육 Q and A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교육청에서 고등학교 입학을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신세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학교로 찾아가서 실시하려고 계획했던 고등학교 입학 설명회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모두가 집에 머물러야 하는 상황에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께 고등학교 입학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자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할 기회를 마련하게 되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입학에 대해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려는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께서는 이 영상을 잘 보시고 고등학교 입학 전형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세종시에는 어떤 고등학교들이 있나요?
고등학교는 학교에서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장 선발학교, 그리고 교육청에서 학생을, 학생을 추천 배정하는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로 나누어지고요. 선발하는 시기에 따라서 전기와 후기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전기에 선발하는 학교는 과학고, 예술고, 체육고, 그리고 특성화고, 마이스터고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고등학교에 있는 예체능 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기에 선발하는 학교는 자율형 사립고, 외국어고, 국제고, 일반고 중에 학교장 선발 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교육청에서 배정하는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는 후기에 해당이 됩니다.
고등학교 원서를 작성, 작성하는 시기는 언제인가요?
네, 원서를 작성하는 시기는 크게 전기하고 후기로 나눠지는데요. 그 구분이 올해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입니다. 십이월 구일 이전에 입학 전형이 이루어지는 학교는 전기학교, 십이월 구일 이후에 이루어지는 학교는 후기 학교로 나눠지게 되고요. 전기 학교 중에 타시도 학교는 구월 초부터 원서를 받는 학교가 있어요. 근데 세종시에 있는 학교들 중에서는 세종예술고가 시월 십육일부터 시작이 되고, 세종하이텍고 그리고 세종여고의 특성화 계열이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세종장영실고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이 학교까지가 전기학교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후기학교로는 세종국제고, 세종고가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그리고 교육청 배정학교인 평준화 배정은 십이월 구일부터 십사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게 되는데, 이 학교들은 후기 학교로 볼 수 있습니다.
고입 지원서 작성한 다음에 수정이 가능한가요?
지원서는 원서를 저희가 십이월 구일부터 평준화 지역은 받고 있는데요. 그 지원서는 손으로 써서 이렇게 교육청에 제출하는 어, 경우도 뭐 검정고시 학생이나 뭐 이런 학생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에 중학교에 지금 현재 있는 학생들은 나이스라는 학교 전자 시스템으로 보내오고 그거를 마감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마감하기 전에는 학교에서, 학교 자체 내에서 수정은 가능합니다. 근데 교육청에 한번 제출하시고 나면 따로 수정은 불가능하세요.
여러 학교에 지원할 수 있나요?
전기 학교는 한 번, 후기 학교는 한 번 지원할 수가 있어요. 원서 접수 일자가 다르더라도 전기에 한 번, 후기에 한 번은 꼭 지켜야 되는 사항이고요. 이 사항을 어기게 되면 어, 이중 지원으로 요청받을 수가 있는데, 전기에 불합격한 사람만 후기에 지원할 수가 있어요. 전기에 합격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학교에 등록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후기 학교에 지원하게 되면 이중 지원으로 입학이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을 했는데도 등록하지 않고 다른 학교에 지원을 해도 마찬가지로 이중 지원이 됩니다. 대신 예외가 있어요. 그 전기학교 중에 마이스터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마이스터고에 지원을 했다가 불합격한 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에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재학교나 교육부에 인가되지 않은 대안학교들은 이 이중 지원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사고, 국제고, 외고를 지원하면서 평준화 지역 이 순위에서 삼 순위, 아, 이 순위에서 칠 순위인데요. 올해는 이 순위, 칠 순위 배정 지원은 이중 지원이 아니에요.
학교장 선발학교는 어떤 방법으로 선발하나요?
학교에서 학생들을 선발할 때는요, 성적, 그리고 비교과, 그리고 면접, 실기, 그리고 자기소개서 등등 선발하는 방법들이 학교마다 전부 달라요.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를 꼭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학교별 입학 전형 요강이라는 게시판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연도별로 변경될 수 있어서 작년 입학 전형 요강은 참고만 하시고 올해의 입학 전형 요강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혹시 코로나십구로 인해 입학 전형에 변화가 있을까요?
어, 세종지역 학생들의 봉사활동 성적 반영 시간이 변경됐는데요. 원래는 삼 년간 육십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삼 년간 사십 시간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어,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올라감에 따라서 면접이나 실기 전형이 있는 세종예술고 그리고 국제고등학교는 입학 전형 방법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해당 학교에 입학 관심이 있는 학생과 학부모께서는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입학 전형 요강하고요. 그리고 안전관리 계획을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럼 세종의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에 배정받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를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학생의 주소랑은 상관이 없고 일곱 개의 학교를 응시원서에 일 지망부터 칠 지망까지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자사고나 국제고, 외고 학생들은, 외고를 지원한 학생들은 이 순위부터 칠 순위까지만 작성을 하게 돼요. 그리고 학생이 선택한 학교를 자, 첫 번째 단계로 학교 정원의 칠십 퍼센트를 일지망 지원자 중에서 컴퓨터로 추천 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는 학교 정원의 삼십 퍼센트를 일지망 지원자 중에서 해당 학교 통학권에 거주하는 대상으로 추천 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는 이 단계에서 채우지 못한 학교 정원을 가지고 일 단계에서 배정받지 못한 지원자 중에서 추천 배정을 하게 돼요. 일지망 지원교를 이렇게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배정을 한 후에 이럼에 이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배정을 못 받은 학생들은 이 지망에서 똑같이 추첨하고 그거를 칠 지망까지 추첨 배정하게 됩니다. 이제 그럼에도 배정을 못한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학생들은 정원이 미달된 학교에 추첨해서 배정하게 되어 있고요. 자사고와 국제고 외국어 고등학교에 합격하는 학생들 말고 혹시 탈락한 학생들도 이 지망부터 칠 지망까지 배정 인원에 참여해서 배정을 하게 됩니다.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전문 교과를 배울 기회가 있나요?
세종시 교육청은 일반고등학교 르네상스라는 이름으로 학교별 교육과정을 어, 특성화해서 추진하고 있는데요. 세종시 일반 고등학교를 입학하더라도 학교마다 중점 영역에 따라서 전문교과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교과를 교육받을 기회가 꼭 있죠.
르네상스로 사행시 한번 가시죠. 자, 오 초의 시간을 생각할 시간. 오, 사, 삼, 이, 일, 땡! 예, 가겠습니다. 르!
르네상스는
네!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상!
상상을 꿈으로도, 아, 상상을 현실로 이룰 수 있는
스!
스... 지금까지 고등학교 입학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 고등학교 입학에 대한 정보라는 게 고등학교 홈페이지와 교육청 홈페이지에 많이 다 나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학생의 꿈과 진로에 맞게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결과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면 상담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신세일 장학사님이 고등학교 입학의 모든 정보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팍팍 나눠주셨는데요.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이 영상 딱 저장하셔서 고등학교 입학 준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 뉴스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릴게요. 세종시 교육청이 다섯 개의 교원단체, 관내 유초, 중, 고등학교 교장단과 등교 수업 확대에 뜻을 모으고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공동성명서에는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효과적인 대면 수업의 방법을 찾아 아이들과 만나겠다는 의지가 담겼는데요. 이를 통해 교육 공동체는 코로나십구 시대를 함께 이겨내기 위해 적극 공감하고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을이 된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어지면서 아이들의 학교 생활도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매일 학교에 갈 날을 손꼽아 기다리게 되는데요. 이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내고 다시 예전의 일상을 되찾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노력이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세종교육 온소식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일일 교육뉴스 배달부 윤지혜였습니다.